눈물이 나는 끔찍한 경험을 겪었을 텐데. 레코씨! 미안, 조금씩 떠오르기 시작했거든? 조금만, 조금만 더 도와주사라. 네, 저만 믿으십시오. 이 집 용안에 나만 믿으라고, 오이오이. 어? 여기 감시 카메라? 이 건물 벽은 어떻죠? 식물밖에 없었나요? 특이한 거 없었나요? 좀 더 자세히 구석구석 떠올려주세요. 아, 벽까지? 아, 알겠어. 그러고 보니 외벽에는 감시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었던 것 같아. 아니, 아니야. 그 전에 왔을 때 그런 건 없었어.